이번에 조선전기 금속활자의 발굴이 어떤 의미가 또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좀 설명해 주신다면.
밀레니엄 특집호에서 새로운 천년을 맞이하면서 지난 천년 동안의 가장 역사적인 사건을 선정을 하는 과정에 금속활자 인쇄술이 1위로다가 선정이 됐습니다.
그렇죠.
우리가 한 게 아니고.
예, 예. 근데 그 가치가 포함된 그런 포함된 실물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
그 어필 포인트가 딱 있네, 지금.
네. 보통 이제 금속활자 발명이라고 하면 이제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텐베르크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구텐베르크가 42행 성서를 인쇄한 게 1455년인데 이번에 발견된 그 활자들은 그 시기보다 앞선 활자들이 이번 그 출토가 된 거예요. 구텐베르크의 42행 성서 같은 경우는 그 인쇄기기나 활자 도구 같은 것들은 구텐베르크 사후 한 100년 정도 됐다라고 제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
늦네요, 늦어.
남아있는 거는.
예, 그렇죠. 인쇄를 하기 위한 그 수단, 도구인 활자가 있고 그걸로 찍은 결과물까지 이렇게 다 예, 완전체죠.
그렇죠. 완전체.
완전체네. 최고겠네.
그렇죠. 예.
대단하다.
세계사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.
그 시기적으로 앞선 것도 있지만 이제 그 한글 활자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이번에 그 발굴된 활자가 약 한 1,600자 정도 됩니다.
1600자.
그 중에서 이제 한글 활자가 한 600자 정도가 이제 확인이 됐는데, 실제적으로 이제 그 활자가 그렇게 많이 출토된 예는 이제 처음이고요.
600자. 꽤 많네요.
최초의 사례고, 한글 금속 활자 같은 경우는 이제 세종시대 때 그 표기법이 반영된 그런 그 활자들이 아주 그 다량으로 출토되면서 이쪽 관련 전문 연구가들이 아주 그냥 <laughs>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
국어학 하시는 분들은 난리 났겠네. 그렇죠.
그렇죠, 그렇죠.
사실 그 출토된 활자들을 갖다가 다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그 저희가 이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봤을 때 한 3분의 1이 채 안 되는 것 같고요. 아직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오랫동안 땅속에 묻혀 있다 보니까 녹이 쓴 활자들도 있고 또 불순물이 많이 묻어 있고 그래서 1차적으로 이제 세척 작업 같은 것들이 다 보존 처리와 함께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데 아직 그 전 단계이기 때문에
그렇죠. 다 훼손되고.
어머.
아마 이제 오늘 그